오이 다섯 개를 가지고 오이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 오이를 두툼하게 썰어야 안 물르고 오래도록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두툼하게 썰어 주었습니다. 그럼 소금에 절이겠습니다. 자, 천일염을 듬뿍 한 숟가락. 자, 소금을 한 스푼 넣어준 다음에 또 한 스푼을 더 넣어주겠습니다. 소금을 두 스푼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물을 부어주겠습니다. 물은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오백 밀리리터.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소금에 절여주겠습니다. 오이에 들어갈 양파를 아주 큰 거 하나를 썰어 주겠습니다. 양파는, 양파는 이렇게, 음, 하나, 둘, 셋, 둘, 셋, 삼 등분, 하나, 둘, 이 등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양파도 큼직큼직하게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 주었습니다. 자, 오이를 소금물에 사십 분 동안 절여 주었습니다. 그러면 오이를 건져 주겠습니다. 이제 오이를 물에 헹구지 않고 그냥 소금물에서 건져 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오이를 담고 양파를 담고 양념을 해주겠습니다. 먼저 다진 마늘을 듬뿍 한 수저 넣어주겠습니다. 원당을, 설탕 대신 원당을 넣습니다. 원당을 듬뿍 한 수저 넣어주겠습니다. 고춧가루를 하나, 둘, 셋, 까나리 액젓을 하나, 두 숟갈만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버무려졌는데요. 이렇게 윤기가, 윤기가 나게 물엿을 한 숟가락을 넣어주겠습니다. 이건 올리고당입니다. 일단 먹어보고 더 넣어도 되면은 한 숟가락 더 넣어주겠습니다. 아주 오이 냄새가 기가 막히게 맛있게 납니다.
깨를 수북히 한 숟가락 한 다음에 가지런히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 수북하게 한 숟가락, 가지런히 한 숟가락 넣었으니까 레시피는 두 수저로 쓰겠습니다. 맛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냄새는 죽입니다. 색깔도 아주 아 끝내줍니다. 그냥 양파하고 오이만 딱 두 가지만 들어갔는데 비주얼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색깔도 예쁘고요. 지금 이제 물기가 없어서 좀 건조한데요. 이제 나중에 오이에서 나오면 이제 국물이 생길 거예요. 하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파하고 같이 먹어볼게요. 오이는 간이 맞고 양파는 싱거워요. 그래서 젓갈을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오이가 아삭아삭하고 오돌오돌해갖고 아주 씹히는 맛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여기에 어, 액젓을 한 숟가락 더 넣어주고 물엿을 한 숟가락 더 넣어주겠습니다. 원, 원당이 설탕보다는 덜 달아요. 백설탕이 가장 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황설탕 달고, 그 다음에 원당이 황설탕보다 덜 달아요. 이렇게 물엿을 넣으니까 김치가 윤기가 나고 찰집니다. 이 물엿이 찹쌀풀 역할을 해준답니다. 그래서 물엿을 넣어주면 좀 양념이 잘 이렇게 어, 엉겨붙게 해주고 이렇게 재료를 이렇게 윤기나게 해줘서 음, 설탕 대신 물엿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러면 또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어보겠습니다. 간이 삼삼한데요. 밥 반찬으로 먹을 땐 좀 싱겁지 않을까. 양파는 싱겁고 오이는 삼삼합니다. 일단은 이걸 통에다 담고 남편이 간을 보고 싱겁다고 하면 소금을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반찬통에 담았습니다.
오이김치는 어, 익히지 않고 숙성시키지 않고 바로 먹어도 됩니다. 이제 오이김치를 담은 지 하루가 지났는데요. 이렇게 물이 생겼습니다. 오이김치를 무칠 때는 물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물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이는 굵직굵직하게 썰었습니다. 네, 반찬 그릇에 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욱국과 오이김치로 밥상을 차렸습니다. 자, 오이김치, 아욱국, 꽈리고추 볶음, 검은 콩조림, 가지나물 이렇게 되겠습니다. 간을 보시오. 맞는지. 양파도 좀 먹어보고. 양파는 싱겁고 오이는 삼삼하거든.
음, 약간 싱겁네.
그지? 그래서 자기가 싱겁다고 그러면 소금을 더 넣으려고. 소금을 넣으면 되겠지?
음,
아욱국은 간이 맞아?
음, 간 딱 맞네.
남편이 어, 오이김치가 싱겁다고 해서 이 차스푼으로 듬뿍 한 숟가락 떴는데요. 네, 좀 섞어줄게요. 음, 소금을 넣으려고 그랬는데 소금보다는 새우젓을 넣는 게 더 깊은 맛이 날 것 같아서 새우젓으로 넣겠습니다. 숙성이 되면 새우젓이 삭거든요. 자, 이렇게 새우젓을 넣어 주었습니다.